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사과파이 만들기 우리가 체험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한번 해볼까요?
네. 먼저 사과파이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사과파이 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반죽 두 개, 두 덩이 있고, 밀대, 밀가루, 그 다음에 달걀, 그 다음 사과 조림 한 개 있어요.
네. 네.
어, 이렇게 반죽이 두 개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밑에, 그 다음에 사과 넣고 위에 이렇게 덮어주면서 구워낼 거거든요.
음.
이제 요 밑에 반죽을, 네, 큰 거 하나 작은 거.
아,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큰 것이 이제 밑에 이렇게 깔릴 건데, 예, 요거 사과파이는 이제 차가운 반죽으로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굴려도 되고, 굴려서 이게 손에 또 묻을 수 있어요.
아, 큰 게 밑에 들어가요? 네.
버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깔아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됐으면, 잠깐만요. 이렇게 너무 많이 쪼물락대면 안 되고 <laughs> 이렇게 해서 약간 둥그렇게 눌려주고, 그 다음에 네, 예, 버터가 있어서 좀 붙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둥글게 해줘가지고
네, 밀가루 좀 많이 해주세요. 그래야지 안 붙습니다.
해주고,
네, 밀가루 더 뿌려주고요.
네, 이 정도는 될까?
음. 밀가루 안 뿌려주면 붙습니다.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둥그렇게 요 밑에 파이 틀 이렇게 이렇게 돼보면 어느 정도 맞죠?
네. 좀 된 것 같아요.
네,
먼저 보여드리려고 급하게 하다 보니까 네, 밑에를 또 많이 밀가루 뿌려줘야지 안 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거 포크로, 네, 네, 이게 안 들뜨게 이렇게 꾹꾹 좀 눌러주시고, 포크로 꾹꾹꾹꾹꾹꾹.
끝으로 해주고요. 포크로, 이제 포크로 해줘야 돼요.
이게 이제 구멍을 안 내면 많이 부풀거든요. 그래서 안 부풀게 하려고 이렇게 하고, 아까 사과 조림, 사과 조림을 넣어주세요.
네.
사과 조림을 이렇게 평평하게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요, 이 반죽을
밀가루 좀 처음에 많이 좀 해주세요. 네.
뚜껑을 할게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밀가루를 묻혀주면 반죽을 이렇게 해서,
좀 반죽이 무른 것 같죠?
아니, 아닌데요?
잘, 부-, 아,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아닌데요?
얘를 너무 크게 하면 안 되겠네요. 위에만 덮어주니까.
네. 아까보다는 좀 더 적게. 아까 이제 벽면이 있어서, 옆면이 있어서, 근데 좀 적게.
오케이. 된 것 같죠? 오케이. 좀 동그랗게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요 계란물을 좀 붙여줄게요.
올려, 올려놓고 붙지 않습니까?
접착제. 아니요.
아니. 어, 옆에, 아, 옆에.
옆에를, 왜 아는 척 하니까 <laughs> 옆에를 잘 붙으라고 이렇게 계란물을 좀 발라줘요.
네. 계란물은 몇 사람이 같이, 몇 팀이 같이 쓰면 되겠네요. 어, 앞, 앞뒤로 같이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좀 발라주고요. 이게 사과파이가 사과조림이 또 많으면 또 너무 달다 그래서 이 구멍을 이제 이렇게 뚫어줘요.
음. 아, 이 구멍 뚫어주시네요.
왜냐하면 뚫어야지만 이제 이게 구울 때 뜨거운 김이 좀 나가야 되잖아요.
네. 네. 모양을 내주는 거네요, 또.
음, 모양을 앞에서 이렇게 해서 뚜껑을 이렇게 덮어줘요.
음.
가면서 이제 붙여가지고
음.
이제 끝에는 이제 음, 마음대로 이제 자기 이제 취향껏 하시면 되는데 얘를 이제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일단은 음, 음, 말아주면 좀 깔끔해요.
안으로 말아주네요. 음.
아니면 아예 떼, 떼도 되고.
음.
아까 계란물 묻혀줬으니까 두 개 이게 잘 붙거든요.
오.
네, 이렇게 얘가 이제 이렇게 떼어주면 깔끔한데 이렇게 있어도 과자같이 바삭바삭 되니까 이렇게 일단은 올려줘가지고 다시 또 모양을 내고 싶고 이렇게 해서 끝날 수 있는데 요거에서 이제 다시 이제 모양을 좀 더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주름을 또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예, 손가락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되고, 만두처럼, 만두피처럼 이렇게 겹쳐가지고 해도 되긴 해요.
여기 이제 과자같이 먹을 수 있다. 음. 음. 아, 사이사이로 집어, 안에 손가락 집어넣으면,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만들 수는 있어요. 이게 반죽이 좀 안 됐다고 밀, 밀었을 때 안 됐다고 안 주물럭대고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끝났네요. 그 위에다가 또 이제 계란,
네. 네, 이렇게 다 하면 위에다가 이제 이때는 이제 모양 색깔 내라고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네. 계란물을,
이렇게 너무 많이 바르면 또 탈 수 있거든요.
네.
네, 여기만 이렇게 색깔 내게 한번 발라주시고 이 가장자리는 안 묻게 이렇게 해주세요.
아, 간장 붙으면 안 되겠네요.
그러면 예, 붙어가지고 안 떨어질 것 같아요.
타니까.
이렇게 해서 구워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 그리고 여, 이름 써야 되죠, 이름.
어, 이제 구울 때 이제 예, 맞, 맞, 네, 네.
네, 골대 옆에다가 이름 라벨을 주면 되니까요. 이름 써가지고 그 옆에 붙여주세요.
그만, 그만. 얘는 예열을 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이 오븐에다가 넣어서 삼십 분 정도 있으면 이제, 어, 맛있는 사과파이가 나옵니다.